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긴급 상황이 왔습니다.
어떤 상황이죠?
리뷰 이벤트를 했는데
상품이 7개인데 12명 지원해 주셨어요. 당첨률이 몇이죠? 저 수학 잘하세요.
12분의 7%가 좀 넘네요.
네, 12분의 7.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뽑아왔어요. 또 저희가 또 아날로그 방식으로 유명한 이지바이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리뷰를 좀 정성스럽게 써달라고 한 게 저희가 읽어보고
감동을 주시는 고객님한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정성스럽게 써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그걸 하나하나 읽어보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당첨률 50%에 육박하는 <laughs> 리뷰 이벤트.
진짜 이거는 참여 안 하는 거는 바보다.
그럼 저희가 한 명 한 명 한번 같이 봐볼게요.
저희 카페 그 리뷰 이벤트 페이지에 가셔도 똑같은 글이 나와 있거든요. 진짜 공정, 완전 공정. 이렇게 공정할 수가 없어요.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자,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첫 번째 고객님.
마르라는 아이디를 네이버 아이디 사용해주시는 분께서 남겨주신 걸 한번 읽어볼게요.
주문번호 330 땡땡땡 G마켓으로 남겨주셨고 품은 미밴드 5를 구매하셨네요.
마르님께서 남겨주신 거 저희가 읽어볼게요.
다른 곳들보다 조금 싸서 걱정했는데 무사히 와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싸서 아주 좋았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딱 지향하는 그 포인트 아닙니까? 누구보다 싼 가격에 좋은 상품을 제공한다가 저희 이지바이의 신조거든요.
이지바이 카페에서 한글화 하는 것도 알게 돼서
정말 손쉽게 한글화 설정을 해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조만간 동생 선물로 하나 더 구매할 예정입니다.
어머머머머, 또 유튜브 칭찬까지 보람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댓글 남겨주셨다는 것부터가 저는 너무 감동적인
포인트 여기 별표 100개 가격에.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싼데 걱정을 해요? 좋아하면 되는 거죠. 그죠? 싼 건 싼 거예요. 저희가 뭐 안 좋은 걸 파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두 번째 고객님 바로바로 스피드하게 아주 넘어갈게요. 이분 되게 낯이 익는데요?
일단 또 뵙네요. 이분 제가 저번에 한번
기억하는 게 일본 사람인 줄 알고 제가.
네이버 아이디 손상님.
아이디가 손상인데 저번에
유튜브 구독 이벤트였나 이렇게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옆에서 일본인 드립을 치시길래 제가 그냥
지워버렸어요.
네, 편집돼가지고.
재미없어서. 재미없는 건 가차가 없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좋은 거는 이제 옥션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 테클라스트 P20HD 상품을 구매해주셨어요.
그리고 배송 관리만 더 잘 되면 더 좋은 이지바이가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사는 이지바이 good.
대륙의 물건은 한 달 정도 천천히 기다려야 제맛이거늘.
숙성 중.
이런 글을 남겨주시다니.
너무 감동적이네요. 네, 저희는 물론 고객님들이 한 달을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항상 신속한 발송을, 신속한 배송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와중에도 이제
부득이하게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진짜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일 보내드리고 싶고 오늘이라도 보내드리고 싶은데 중국 내의 상황, 또 관세청의 상황, 뭐 재고 상황 이런 것도 다 종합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국내 배송보다 진짜 많이 느려지고 중간에 이슈가 많이 생기는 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그 다음에 베이맥스님 말씀해주신 분 중간 내용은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써주셨는데 배송이 빠르다고 말씀해주셨어요. 그리고 기억에 좀 인상 깊은 건 제 물건이 일주일 만에 비행기 타고 날라왔습니다.
이지바이는 돈이 나만 봅니다.
해외 배송계 메시.
역시 메시. 네.
해외 배송기 메시죠.
저희도 메시 좋아합니다.
네.
호텔도 메텔이라고.
그 이지바이 저희가 컨셉 컬러가 하늘색, 그 메시 아르헨티나 하늘색.
네. 아, 네.
그거 그냥 잘라주시고.
저희는 호빵도 맷빵이라고 불러요.
맞아요.
그다음에 오차 없음 11번가에서 구매해 주셨어요.
고객님께서 글 남겨주셨는데
배송 빠릅니다. 5일 만에 받았어요. 제품도 이상 없이 잘 되네요.
제품 good.
사진을 3장이나 남겨주셨어요.
에어컨 청소랑 자동차 세차 잘 했습니다.
아, 고압 세척기.
이분 픽스노 고압 세척기 구매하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차 없음 고객님. 이런 알려지지 않은 상품을 끝까지 남겨주시면서 좋은 부분 알려주셔서. 다음에 이제 세차의 고객님. 고압 세차기 다음에 바로 이제.
세차의 분은 말씀해주신 거는 일단 이지바이 직구 통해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네요.
아, 네.
컴퓨터 안 켜도 되고 누워서 넘길 수 있게 너무 편합니다. 결론은 직구인데 편하게 구매를 하셨다라는 내용 같네요.
제가 이거
남겨주신 댓글 아까 봤었는데 엄청 정성스럽게 남겨주셨어요.
여기 실어드릴 텐데 되게 감동받았어요. 저는 보고. 이 고객님도 별표 한 5만 개 남겨야 돼. 별표가 점점 많아지면 이제 나중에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죠. 어쨌든 5만 개.
그 다음은 혼애님,
이분 대박인 게 유튜브 보고 구매를 하셨대요.
네, 유튜브 줄자 영상이 저희가 유튜브 개설하고 나서 맨 첫 번째로 올린 영상이에요.
맞아요.
의미가 있네요.
시작을 알린 상품.
그죠?
이분도 이제 별표 한 10만 개. 10만 개, 별표 10만 개 들어갑니다. 네, 바로 넘어갈게요.
HJ크크크님.
KJ.
네.
네. <laughs> 이분 대박인데? 사행시 써주셨는데 되게 느낌있게 한번 읽어주시면 안 돼요? 2.
이거 정말 해외 배송 맞아?
지.
지루할 틈 없는, 지루함 없는 빠른 해외 직구.
바.
바로바로 이지바이가 있잖아.
이.
와.
센스.
눈물 잘잘. 네, 눈물 잘잘. 이거 나중에 우리 그럴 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지바이 우리 회사가 CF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때 무조건 들어가겠다.
라임 오졌다. 맞아요.
다음에 이제 댄디 공댕님 이분도
이분도 반가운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당첨이 한번 되신 적 있는 분인데 또 지원을 해주셨어요. 또 멋있는 사행시까지.
역시 한번 빠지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의 이지바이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이거 이벤트 하는 거 보고 지, 지금 바로 CTR 워치 사진 찍고 바로 이벤트 참여했어요. 이, 이제 당첨 결과만 기다립니다.
CF 두 편 찍어야 돼.
네,
자, 이번에는 시우 엄마.
아이디 시우는 고양이 나는 주인.
네, 시우 엄마님.
9월 17일 목요일에 결제해서 오늘 9월 20일 화요일에 받았습니다.
5일 만에 받았어요. 5일 만에.
아니, 근데 누가 어떻게 여잔 줄 알고 여자 목소리로.
시우 엄마니까요.
죄송한데 그건 제가 정한 거예요. 아, 네, 만담 그만할게요.
네.
정말 빨리 받았고 물건도 좋네요. 거기다가 뽑기 운도 좋아서 유럽형 콘센트까지 와버렸네요.
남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은 남자 톤으로 해주세요.
그냥 사양해도 감사하지만 철물점 가서 돼지코 하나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500원 주고 구입.
됐네요. 이분은 직구 할 줄 아는 분이에요.
직구를 할 줄 아는 분, 멋들어지는 분이네요. 멋이 철철, 멋이 철철.
자, 그리고 사행시까지 남겼으니까 빨리 읽어볼게요.
이, 이야, 아, 남자네. 이분 남자예요. 저의 선입견이고요.
네.
이야, 정말 구매하기 잘했다. 지, 지금이라도 구매해서 다행이다. 바, 바라만 봤으면 좋은 제품을 얻지 못했을 건데. 이, 이렇게 좋은 제품을 빠르고 신속하게 보내줘서 감사합니다.
CF 3편 나왔습니다.
이분 남자 같아요.
아, 이분 남자예요?
만약에 당첨되시면은 메일 답장 주세요. 남잔지 여잔지.
아.
되게 이거 코너 속의 코너. 과연 시오 엄마일까요? 시오 아빠일까요?
자, 탐탐 여행객님 한번 볼게요. 저도 탐탐 좋아하는데 탐탐 그 고구마 치즈 프레드 진짜 맛있거든요. 옥션에서 구매를 해주셨고 베이서스 차량용 진공 청소기를 구매해주셨어요. 역시 멋있는 상품을 구매해주셨네요.
반신반의하며 구매했는데 배송기간이 길었던 것이 상품을 받아본 후 용서가 되네요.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죄송하다는 말도 안 했는데 벌써 용서를 해주셨는데.
공기로 불어주고 빨아들이는 발상이 놀랍네요. 콤팩트하고 아주 좋아요.
컴팩트한 크기. 아주 핵심을 잘 잡아주셨어요. 별표 5억 6천 개 드립니다.
거진 중국 인구. 그 다음 댄디 초파님. 와, LG.
친구 아니에요, 친구?
어떤 친구요?
댄디 공댕님이.
아, 친구 데리고 오셨나요 혹시?
<laughs>
소문났네요.
심지어 LG 다니는 멋있는 친구를.
제가 봤을 때 지금 입소문 타고 있어요.
LG까지.
이지바이 선물 맛집 남겨주시는 내용은 구매하신 상품은 미밴드 5 구매하셨고요. 후기를 이만큼 엄청 길게 여기 보이시죠? 이만큼 달아주셨는데 제가 자 읽어볼게요. 알리익스프레스와 지마켓 두 군데를 주로 이용하는데 이번에 미밴드 5 한글 패치 언제 되나 기다리다가 와이프가 휴대폰을 자꾸 어디 뒀는지 찾는 통에 와이프 것과 두 개 구매했습니다.
아, 되게 기니까, 되게 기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번 제일 중요한 내용을 제가 찾아볼게요.
네. 지금 다들 수능 비문학 지문 같은 거 보면은 너무 길어서 핵심 내용만 찾아야 되죠.
싼 가격에 빠른 배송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알리 후기를 보면 다 찌그러진 사진들밖에 없는데 완전
저희는 이렇게 포장이 가요.
네,
이렇게 빵빵하게. 빵빵.
저희가 이거 포장을 하루에 얼마나 하는지 모르는데 근데도 엄청 다 깔끔하게.
자, 마지막! 마루마루님. 이거 게임 아니에요? 일단 옥션에서 주문해 주셨고, 이거 지금 요즘 제일 핫한 상품이에요. 그만큼 배송 이슈도 많고.
근데 이제 빠르게 받아보셔서 좋은 후기 남겨주셨네요.
12일 토요일에 주문해서 25일 금요일에 수령했습니다.
다음 주에 받은 걸로 안내해 주셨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이마트에서 행사했던 가격보다 저렴해서 이지바이에서 주문했고 스티커 붙였더니 더 예쁘네요.
딱 캠핑 가기 좋은 계절에 스탠리 워터저그를 사셨다는 건 이건 분명히 이분 분명히 인싸예요.
맞아요.
이거 진짜 빼도 박도 못해. 이분은 그냥 인싸예요. 마인싸님 별표 중국 인구만큼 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리뷰를 이렇게 간략하고 아주 빠르게 한번 읽어봤어요. 뽑아야죠 이제.
네.
어떡하죠?
저희가 고민을 좀 했죠. 회의를 엄청나게 길게 가진 결과 공정하게 하려면은 사다리 타기가 어떻겠냐.
그래서 사다리 타기를 하러 왔습니다. 빨리 그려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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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이름 써야 돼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 자, 이제 위에는 이름.
밑에는 상품을 다 적어 놓았어요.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요가 매트, 요가 매트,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네, 다섯 분은 꽝입니다.
여기 짝대기를 저희가 한번 그어볼게요. 짝대기 그어보세요.
갑시다.
순서대로 아이디 한번 불러드리고 확인해 볼게요.
네이버 닉네임 마르님입니다.
따라다라따따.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손상님.
제가 좋아하는 분이죠.
나나나 손상님 또 당첨되셨어. 그럼 거의 이지바이 직원?
아이디 베이맥스입니다.
지금 계속 선물 계속 당첨되고 있어요. 시작! 오차없으님. 요감이 또, 선물이 지금 다 이거 오류 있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세차해님. 꽝이구나. 혼애님.
폰 엔딩 갑니다.
축하드려요. HJ 어쩌고저쩌고.
HJK
따, 따, 다행이다.
따라따 댄디공대 살색.
시작. 저런. 괜찮아. 댄디공댕님 한번 당첨돼서.
아, 맞아요.
시오마. 시오님 괜찮죠? 또 다른 거 지원해주시면 되죠?
잠깐만요. 근데 하나 남았네요.
자, 지금 상품이 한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남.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탐탐 여행객.
탐탐 여행객님.
여행을 좀 여행을 다녔어요.
괜찮아요. 여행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여행 많이 다니셨구나. 자, 댄디 초파님. 원피스 팬이신가 보죠?
파는 주황색.
나나나 오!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 마루님 거는 확인 안 해볼까요?
마루님 두 번 죽이시려는 거예요.
네, 꽉 맞네요.
두 번 죽이시려는 거예요. 저희 이렇게 리뷰 이벤트가 끝이 났어요.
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경품 사다리까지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